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네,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는 보험 채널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네이버 카페도 있으니까 카페도 한번 가셔서 회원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건설기계 렌탈업체, 장비만 빌려주는 렌탈업체가 보험 가입을 할 때 최종 임차인을 추가하세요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앞서서 좀 주의사항이 한 가지인데요. 이제 가장 좋은 방식은 렌탈업체가 보험에 가입하시는 것과 별개로 건설기계 직접 사용자인 임차인이 직접 건설기계 배상책임보험에 가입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래야 이제 분쟁 없이 보험이 지급되겠죠. 그러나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건설기계 장비만 렌탈해준 업체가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가입하는 경우에 최대한의 보장의 폭을 넓히시기 위함이고, 보험사에 따라서 렌탈업체가 보험 가입 시 최종 임차인 추가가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건설 장비 렌탈업체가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가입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최종 임차인을 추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설 장비만 임대해주는 렌탈업체 사장님이시라면 보험 가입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중요한 항목이 바로 피보험자의 최종 임차인을 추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건설 현장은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사고가 발생했을 때 누가 책임을 지는지, 그리고 보험금이 제대로 지급되는지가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꼭 이 보험뿐만은 아니죠. 모든 보험이 그렇지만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는 정말 배상 책임의 가장 큰 특징이겠죠. 특히 장비만 임대하고 기사를 파견하지 않는 렌탈업체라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반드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왜 최종 임차인을 피보험자에 넣어야 할까요? 건설기계 영업배상 책임보험에서 보험의 기본 원칙은 사고 현장을 실제로 사용하는 자를 피보험자로 설정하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사고 원인은 사용자의 과실 또는 실수이기 때문이죠. 즉 장비를 실제로 사용하는 최종 임차인이 피보험자로 설정되어 있어야 사고 발생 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 계속 반복되는 것 같지만 대부분의 사고 원인이 사용자의 실수나 과실이기 때문이에요. 렌탈업체의 과실이 별로 없고 대부분 사용자의 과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장비만 빌려주는 렌탈업체는 장비를 직접 사용하지 않습니다. 장비를 빌려주면서 기사까지 하는 그런 임대업도 있긴 하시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장비만 빌려주는 렌탈업체가 보험 가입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작업하는 최종 임차인이 건설기를 사용하죠. 보험사는 사고 시점에 장비를 실제로 사용한 임차인을 기준으로 대부분의 보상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고가 사용자의 과실이기 때문입니다. 네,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최종 임차인을 추가하지 않으면 생기는 문제. 최종 임차인을 피보험자에 넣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사고 발생 시 보상 거절 가능성이 높게 되죠. 사고의 원인이 임차인의 과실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임차인의 과실인 경우에 렌탈업체가 가입을 해놓은 보험에서 최종 임차인을 피보험자 넣지 않으면 당연히 보상이 제한되죠. 두 번째는 현장에서 요구하는 피보험자 추가가 요청이 계속 반복됩니다. 사용자가 뭐 회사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는데 그분이 피보험자로 보험을 어떤 보험에 들어놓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건설 현장 같은 데서 피보험자를 추가해 주세요 라고 계속 요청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사용자가 보험을 따로 가입을 해놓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로 오늘 얘기하고 있죠. 렌탈업체가 가입한 보험 증권을 요청을 하면서 피보험자를 추가하는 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요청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렌탈업체에도 보험 가입을 해놓으실 때 피보험자의 최종 임차인을 넣어놓으시면 좀 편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좋은 것은 정말 렌탈업체도 가입해 놓고 최종 임차인도 따로 보험을 가입해 놓는 거. 이게 가장 좋죠. 따라서 사전에 피보험자를 최종 임차인으로 추가해 두면 번거로움을 줄이실 수 있겠습니다. 피보험자를 추가, 렌탈업체가 건설기계영업배상보험을 가입을 할 때 피보험자의 최종 임차인을 추가해 놓으면 비용이 올라갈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피보험자 추가는 보상 범위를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 현장을 정확히 명시하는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보험료 인상 없이 추가가 가능하겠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장비만 임대준 렌탈업체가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 가입 시 피보험자의 최종 임차인을 반드시 추가해 주세요. 그러면 보상 거절 위험도 감소하고 사고 처리 및 현장 요구 대응이 훨씬 편하겠습니다. 렌탈업을 운영하시면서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가입하신다면 최종 임차인 추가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가 되겠습니다.